네, 전국 스매싱 자랑은 대한민국 배드민턴이 최고 인기 스포츠가 되길 기원하는 마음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모다모다의 신제품 제로그레이 블랙 샴푸의 후원으로 컨텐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24년의 첫 번째 촬영입니다. 2023년 여러분의 많은 사랑과 관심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선수들의 재능 기부로 배드민턴 유소년 선수들과 사회복지단체 또는 학교 팀들에게 한 1,000개 가까운 모다모다의 제품을 후원했습니다. 올해에도 2024년에도 더 많은 기부 나눔 활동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년 2023년도에는 충주공고 코치로 활동을 하고 있다가 2024년 1월 1일부로 대전과학기술대학교라는 팀, 남자팀 창단을 해서 제가 이제 여기 코치로 발령을 받아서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24년의 각오!
제가 이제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코치로 올라왔기 때문에 새로운 또 지도자 생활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는 당연히 열심히 하겠지만, 네, 올해 목표는 그냥 단체전이든 그리고 개인전이든 그냥 성적 하나 좀 더 소소하게, 그리고 이제 최종 목표는 단체전 우승이 최종 목표입니다.
첫 번째 촬영의 첫 번째 상대를 그럼 모셔보겠습니다. 2024년의 첫 번째 컨텐츠에 올라갈 영상의 참가 선수들입니다.
남자부 신입생 곽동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3학년 여자부 정세라입니다.
네, 서리아입니다.
전국 스매싱자랑 채널 본 적 있습니까?
잘 보고 있는데 유튜브에서 봤을 때보다 되게 젊으시고 네.
<laughs> 아니 이렇게 시작과 동시에
<laughs> 새치도 없으신 것 같고 잘생기셨습니다.
아, 새치 저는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승리하면 드릴게요.
네.
승리하면 뭐 학교나 집에 드리려는 마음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채널에 나온 영상에 리아가 나오면 조회수가 지금 합쳐고 한 120만 정도 나왔어요.
아, 네. 많은 관심과 사랑 감사합니다.
본인 채널도 하고 있잖아요. 본인 채널 얘기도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합니다. <laughs>
대부분은 채널 이름도 얘기하고 한단 말이야.
아, 그래요?
그래야지.
자막으로 띄워주세요. <laughs>
이렇게 지금 나눴듯이 오늘은 내가 게임을 하지 않고 이렇게 혼복으로 대결을 할 건데 신입생인데 코치님과 대결이에요.
네. 감히 예측하는데 제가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대진이 딱 됐을 때 그 마음을 있었나요?
이거는 1등 하겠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물론 나이와 위치는 틀리지만 이 학교의 신입생은 어차피 같은 입장이거든. 내가 봤을 때. 그죠?
네, 그죠.
누가 이길 것 같아요?
당연히 저희가.
정말?
네.
아니 영상 봤다면서.
저희가 조금 좀 젊은 패기로 이기지 않을까.
학생들에게 매운맛 보여줄 거죠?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리아가 제일 걱정했던 부분이거든. 우리 어린 학생들한테 제가 될 수, 이 게임이 될까요? 라는 부분을 얘기했는데 안 그래도 그 얘기를 딱 하네.
네. 저 너무 웃기다.
정말?
네, 늙은 패기로.
<laughs> 그러면 알겠습니다. 어차피 저희는 이제 후원사의 제품을 나눔 활동을 해야 되니까 승리하시는 팀에게만 나눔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승리하시면 어디에 나눔 활동하겠습니까?
저는 제가 가지겠습니다.
부모님께.
부모님께?
네.
우리 리아는 어디에?
저는 과기대.
어? 정말?
<laughs> 네, 나눔하고 가겠습니다.
오.
몇 대 몇으로 승리할 건지.
25대 21?
아직 같이 안 쳐봤어? 우리 한토성 코치님하고?
아까 오전에 했는데 제가 졌어요.
아, 정말로?
저희가 이겼어요.
아, 그래서?
제가 이겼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그래서 그렇구나. 오전에 해봤는데.
파트너 바꿀래?
<laughs> 네, 저희 채널은 강사년 101로 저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25점 반 게임으로 게임 요청드리겠습니다. 부상 조심하시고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25대 21로 이긴다고 했는데 가능할까?
뭐,
네.
가능할 것 같은데.
가능하다고?
아, 근데 또 한토성 선생님이 또 워낙 대단한 분이시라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봐야 될 것 같아.
오.
오!
와.
아, 초반 흐름이 어떤 것 같아?
아직까지는 랠리도 오래 가고 비슷한 거.
좋았어.
아니라. 좋은 찬스를.
2대2. 나는 한토성 코치님이 이길 것 같아. 내 파트너이기도 하고. 안 그래?
하지만 저는 제 친구를 믿습니다.
아, 진짜?
네.
와!
와. 오.
오! No.
오.
오, 길목을 정확하게 하는데.
네.
오! 아, 이거 아직 준비 안 했구나. 우리 저 한토성 코치의 드롭을 아직 잘 모르네. 영상 봤다면서.
그러니까. 운동했나? 오.
내 파트너라 그런가? 오!
이번엔 열심히 해. 어. 어. 어.
큰 사람이 어디 있어?
네, 맞죠. 그 상대는 워낙 코치님이다 보니까 더 이겨야 되는 그런.
그럼 그리고 유튜브 채널에 박제된단 말이야.
네.
갈게.
동점인데?
따라잡혔어.
느낌인데?
이제 몸이 풀린 건가? 우리 재학생들이?
네.
그런 거 같아?
네. 아니, 내가 한 거 같아. 12 대 12? 12 대 12? 와. 근데 또 며칠간 체력 운동만 해서 지금 몸이 뭉쳤단 말이야.
어떻게 된 거야? 젊은 패기도 어떻게 된 거야? 나는 점수 확 벌릴 줄 알았는데.
제가 비등비등한 걸 좋아해가지고 이제 시작이죠.
이제 워밍업?
네.
친구들도 다 우리 재학생들은 다 우리 학생들이 이길 거라고 얘기하더라고.
당연한 대답이 아닐까.
오케이. 그럼 조금 더 그러면 역전!
네.
짱승을 노리겠습니다.
좀 야비하긴 하지만 여자한테 많이 줄 겁니다.
오케이. 알겠어요.
네, 화이팅!
화이팅. 근데 그렇게 되면 세라도 공격을 당하지 않을까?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천대 나왔다.
오케이.
네.
아니 어린 학생들하고 게임을 해봤는데 어때? 지금까지는 어때?
아무것도 안 했는데 13점.
아 진짜?
<laughs> 토성 코치님이 다 해주셔가지고.
그러면 어쨌든 그래도 게임이니까 승리하는 걸로.
네.
오.
오.
이 긴 포인트를 누가 가져갈까?
아. 잘 받았는데.
아!
아.
아.
오. 아, 이건 좀 굴욕인데. 오.
친구가 한마디 해줘, 동호한테.
네? 동호 화이팅! 아. 오.
아, 자기가 잘 쳤어. 오! 오!
와.
와, 내 파트너 멋있다. 아.
아. 아.
하고 싶은 얘기, 동호부터. 동호가 할 얘기 많은 것 같아.
뭐라 할 말이 없네요. <laughs> 그래도 자신감만큼은 최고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길 줄 알았는데 아쉽게 가지고 다음에는 더 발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한토성 코치님한테 지도를 받아야 되는데 오늘 이 마주 봤을 때 느낌이 어땠어?
네.
약간 좀 보이지 않는 벽이. <laughs>
승리했는데 기분이 어때?
네.
리아는?
오늘 토성버스 제대로 탔고요. <laughs> 기분 좋네요.
제가 이제 코치 생활을 이제 뭐 얼마 하진 않았는데 코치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뭐 제자들이랑, 제자 얼마 되지 않았지만 제자들이랑 게임 뛸 수 있는 기회가 얼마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 게임이라는, 뭐 한 게임은 아니겠지만 이렇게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게임을 뛰는 게 좀 뭔가 좀 이상하고 뭔가 조금 훈련할 때 조금 더 많이 뛰어줘야겠다. 네.
그냥 뭔가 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왜냐면 지면은 무시하잖아요.
그럼
스승을 무시하면은 안 되니까 제가 이제 아직 현역에서 이제 얼마 은퇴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가 조금 있으니까 지금 이기지 않으면 못 이긴다. 내년 되면 못 이긴다라는 <laughs> 생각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배드민턴을 부모님 치는 걸 보고 배드민턴 시작했잖아요.
네.
요즘엔 부모님 이겨요?
요즘에는 그냥 제가 그냥 이깁니다.
부모님 40대 A조 정도 되시지 않을 건가? 근데도 이겨?
그러니까요. 좀 몸도 많이 예전 같지 않아가지고 제가 그냥 이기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코치님과 뛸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없는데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한 번 더 붙여주시면 무조건 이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컨텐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